안녕하세요, 카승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영상의 광고, 펫도마망 광고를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얻은 수익을 이렇게 펫도마망 그 사료로 받았거든요. 일부는 저희 동네 제가 봐주는 들갑이랑 표범이한테 이제 이 사료를 전해주러 갑니다. 한번 백들갑 보러 가시죠. <laughs> 백들갑이, 백들갑이. 아, 여기 많이 깨끗해졌다. 아, 사장님이 여기 그 들갑이 견주 어르신이 여기 정리를 엄청 깨끗하게 잘해주셨네요. 많이 깨끗해졌다. 엄청 널널하고 깨끗하죠. 딱딱딱 잘 만들어 주셨어요 이제. <laughs> 백들갑한테 올 때는 항상 빈손으로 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 사료뿐만 아니고 그 전에 주고 남은 특식이랑 간식도 갖고 왔거든요. 싸라. <laughs> 귀염둥이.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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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응. 일단 이거 여기 딱 올려놓으면 알아서 주시거든요. 다 먹었네. 백들갑 3포, 그 다음에 표범이 4포, 그리고 온 김에 특식도 좀 주고. 응. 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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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뭐야, 1초 컷이야, 1초 컷? 두 번째 특식. 새로운 사료입니다. 새로운 사료. 냠냠. 백구 이거 먹어.
맛있어? 뭘 많이 해요? 표범이도 좀 갖다 주고 올게. 응? 뭘 묻히고 다니노? 고 앉아, 앉아, 앉아. 응? 좀 이따 올게, 좀 이따. 기다려, 기다려. 좀 이따 올게, 좀 이따 올게, 좀 이따 올게. 아, 기다려, 기다려. 좀 이따 올게. 안녕하세요. 아씨. 아, 내 가방에 오줌 쌌어, 씨. 와, 따 막 흡입을 하네, 흡입을 해. 표범이도 특식 한 개. 안녕하세요. 아, 저 할머니, 저 여쭤볼 게 하나 있는데요. 여쭤볼 게 하나 있는데요. 표범이 제가 치료해 주려 하거든요.
어?
표범이 치료를 해주려 하거든요.
치료?
예.
그럼 어찌 할게?
쟤 아파요, 쟤.
아프나?
예.
어찌 치료할 거고?
제가 그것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치료를 하려면 약을 하루에 3번,
미어야 되나?
예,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요.
어.
한 3달 정도?
미어야 된다고?
예, 먹어야 되거든요. 그거 혹시 해주실 수 있어요?
내가 그 물에 타줘야 되나, 어째야 되나?
그 방법은 그 가루거든요.
어.
가루약이거든요.
어.
가루약을 그 간식 같은 거에 찍어서 줘도 되고, 물에 타놓으면 아마 물을 잘 안 먹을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간식이랑 같이 드릴 건데 혹시 먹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하루에 세 번 써?
예.
그래 줘야 되지 뭐 어떡해.
<laughs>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좀 챙겨주기가 번거롭긴 해요.
어, 번거롭네.
귀찮긴 해요, 좀.
내가 몸이 안 좋았을 때는.
그러니까요.
또 내가 이 무릎이 안 좋아서 수술하러 가야 되거든.
그래서 예. 아, 언제 가세요?
한 4월달이나 가야 돼. 얼마 안 남았어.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표범이 약 먹여줄 사람은 없죠?
뭐, 요 일하러 가피고 없고 뭐.
그러니까요. 아무도 없죠?
집에는 내
4월 달에 입원하시고 하시니까.
아니, 수술을 해야 돼. 무릎 수술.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잘 거동도 힘드시잖아요.
한 집 내가 한 달 더 있었겠지. 두 달 더, 두 달 있었긴가 모르 무릎 수술 두 가지 해야 된 게.
아우, 많이 편찮으신가 보네요.
많이 아프다, 지금. 다리가. 내가 다리 성원에서 저 세 번만 뭐, 저 몇 분 줘도 되지.
아, 할머니가 몸이 안 좋으시구나.
응. 내가 안 좋다.
아, 아이고.
수술하러 가야 돼.
아,
원래 좀 안 좋는데 요새 심하게 더 아프다.
아, 참, 아유, 아,
무릎 너무 많이 아프다. 그때는 그만 유모차 끄고 사살 때 뭐 그리 아파서지는 안 했는데 너무 아파서 수술해. 이 앞에 하라 그는 거를 그만 안 하고 있었더만은
아유, 할머니, 아, 죄송합니다.
어째야 되겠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뭐 방법은 제가 찾아야죠. 할머니는 뭐 도와주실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우리 집 아들은 뭐 아침에 나가비 뭐 밤에 오고 그런 게 어쩌다가 집에 있지만은
예, 일하러 가니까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어째야 되겠네.
아유, 제가 찾아볼게요. 예, 생각해볼게요. 아, 할머니, 아우, 편찮으신데.
어쩌겠네. 네가 고맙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할머니가 편찮으시면 할머니 몸 먼저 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 애는 집에만 있으면 그만 우찌 나도 줄을 수가 있는데 집에가 없을 기다 지금.
예, 이해합니다. 아, 할머니, 아, 잘 쾌차하십시오. 아우, 죄송합니다.
뭐 죄송해.
아유,
네가 고맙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머니. 아, 할머니 아프시지 마셔야 되는데. 아무튼 알겠습니다.
저기는.
예, 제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 치료한 거 조금 천천히 해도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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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도 좀 늦게 시간 가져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라 그래.
예, 감사합니다.
야, 고맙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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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대화 내용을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단 좀 진짜 방안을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치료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표범이 치료도 문제긴 한데 어쨌든 할머니 건강도 문제니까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아, 그럼 야, 아유, 참, 그렇네. 마음이 안 좋네요. 아, 참. 할머니도 아프시다니까. 어쩌겠노. 아, 참네. 아휴, 아, 참. 딱해. 아유.
일단 밥은 잘 먹네, 짜식이. 아따, 참. 이거, 야, 이거 이러면 못 잡아, 짜식이. 에이. 일단 표범이 온 김에 밥 좀 많이 주고 가야겠습니다. 아, 참, 마음이 안 좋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밥 줄게, 니 밥 줄게. 아, 저 나와봐. 저기 부어야 된다고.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야, 밥이라도 많이 먹고 있으라. 어? 금방 다 먹거든요, 어차피. 지금 싸놨는데. 에휴, 참, 마음이 안 좋네. 아, 참, 어찌 할 수도 없고. 방법도 없고. 아, 어렵다, 어려워. 아유, 표야. 산책하러 갈래? 응? 산책하고 싶어? 그래, 산책이나 좀 하러 가자. 아우, 마음 아파, 씨. 표야, 멀리 가지 말고. 아이, 아이. 표, 표, 표. 이제 콜링 좀 되네. 응? 앉아. 앉아. 표, 표, 앉아. 앉아. 옳지. 사랑이 고팠나? 응? 아이고, 예뻐. 아, 여기 싹 막아놨네. 오, 여긴 진짜 공사판이라서 사람이 없거든요. 여기 좀 풀어놔야겠다. 얘가 off-leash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여기 좀 해놓으면 좋겠다. 아휴. 펴, 펴, 펴. <laughs> 아, 여긴 좀 안전하다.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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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laughs> 펴, 펴, 펴. 펴. <laughs> 표범이 이제 말 잘 듣네. 에? 이제 좀 말을 듣네.
마중 나오네. <laughs> 백구야, 산책 가자, 산책. 놀아라, 놀아라. 응? 놀아, 놀아. 놀아, 놀아, 놀아. 다 놀고 왔어? 다 놀고 왔어요? 왜 이렇게 시커먼 너? 일로 와봐. 와, 시커먼 너. 와, 때 같은 얼굴에, 하얀 얼굴에. 니 이거 가려워서 긁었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 아이. 이제 집에 가자. 응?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백들갑. 또 올게. 응?
이제 아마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추위와의 전쟁이 아니고 이제 아마 모기, 벌레와의 전쟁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올해도 올 다가오는 따뜻해지는 봄과 여름도 벌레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조치를 좀 여러 가지 방안으로 강구를 해보고 조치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백들갑도 표범이도 제가 잘 돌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들갑 또 올게.